뭐 하세요?
사냥이요.
하지 마세요. 자리요.
네.
젠데스크 올릴게요. 영상도 올릴게요.
예? 님이 사냥 방해하고 계실 겁니다. 그 자리 하셔요.
네네, 영상 녹화하고 있어요.
제가 피하고 있잖아요.
어. 이러지 마십시오.
파티점.
솔플 중이에요. 선생님, 이러지 마십시오. 녹화 중입니다, 저.
파티점요?
저리 가주세요.
거기 혼자 잡으면 많이 나옴?
겹사 신고할게요, 일단.
좀 물어보고 갈라 했더니 말 많네 흐.